파주 율곡 선생 유적지입니다. 입장료 1,000원, 어린이는 500원 있고요. 이렇게 신도비 율곡기념관, 자운서원, 가족묘역이 있습니다. 율곡이 선생님과 신사임당 동상입니다. 네, 파주 이이 선생 유적지에 왔습니다. 여기는 기념관이고요. 기념관 먼저 들르겠습니다. 와, 생각보다 꽤 넓네요. 이렇게 넓을 줄 몰랐는데 되게 넓네요. 경치가 좋습니다. 율곡기념관 안보 신사임당 보살핌 속에 1536년 출생. 3살 때 벌써 시를 짓고 6세, 8세 때 화석정에서 8세 부시를 지었네요. 13살 때 진사 초시에 합격, 19살 때 우계 성혼을 만났고요. 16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구나. 부도장원공, 조선대학자의 초석이 되다. 이렇게 49세 서울 인사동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송익필, 굉장한 친구였네요. 우계 성혼, 서로 이렇게 편지를 많이 주고받았습니다. 가계도네요. 부인이 3명이었네요. 몽환문답. 벼루네요. 서간, 한시, 경목요결. 와, 신기하네요. 협구습장.
우리 친구들 지어봤죠? 언제 지어봤어요? 코 지어봤어요? 오죽헌에 이 콕을 보면 되고, 이거 쭉 보면 이제, 자, 여기서 보면 율곡이 선생님에 관한 이야기.
쪽으로 가봅니다. 여긴 제실이네요. 여기는 신사임당 사당입니다. 신사임당은 자애로운 어머니 표상으로 과거에 9번이나 장원급제한 율곡이를 조선 최고의 정치가 대학자로 길러냈다. 사임당은 시와 글씨, 그림에 뛰어난 최고의 예술가기도 했다. 율곡은 어머니께서 평소 그림을 잘 그리셨다. 7살 때 안견의 그림을 모방해 산수도를 그리셨는데 매우 절묘했다. 포도 그림 역시 세상 사람이 흉내낼 수 없는 것이다. 이를 본떠 그린 병풍과 족자가 세상 널리 전해진다고 회고했다. 율곡이 가족묘 보러 갑니다. 맨 위에가 이이와 부인 곡산노씨 있고요. 이의 맏아들, 이의 맏형 부부, 그리고 부모 여기 다 있네요. 가족들이 다 14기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와, 네, 이이의 맏아들 이경림 선생의 묘입니다. 맨 처음에 이렇게 장남 묘가 있고요. 두 번째가 부모님 이원수와 신사임당의 묘입니다. 합장묘네요.
여기는 이의 형님 형묘고요. 맨 위에가 이 선생인데요. 이 선생 묘. 조선 중기 학자이자 정치가 율곡이 묘이다. 이는 외가인 강릉에서 태어났고 6살 때 이곳 파주 율곡리로 옮겨왔고요. 아, 그래서 호가 율곡이네요. 8살 때 화석정에 올라 시를 지을 정도로 일찍부터 학문적 재능을 드러냈다. 13살 때 진사과 초시를 시작으로 과거 시험에서 9차례 장원급제하여 구도 장원공이라 불렸습니다. 이는 조선의 현실을 누구보다 앞서 지적하고 나라의 개혁을 요구하는 상소를 끊임없이 왕에게 올렸다. 당시 농민들의 어려움을 생각해 공납을 지역 특산물 대신 쌀로 내게 하고 이때 가구 원수가 아닌 보유한 토지만큼 쌀을 내는 수미법을 주장했다. 이후 대동법의 바탕이 되었는데요. 또 미리 군병을 양성해 대비하지 않으면 10년이 지나 땅이 무너지는 화가 있을 것이라는 상소를 왕에게 올리며 10만 양병설을 펼쳤습니다. 성리학의 핵심을 간추린 성학집요, 경몽요결 등의 책을 편찬했고 한국을 대표하는 가볼까요? 와, 아, 여기 이 선생 묘고요. 저 뒤에 약간 비스듬하게 있는 건 곡산노씨 부인의 묘인데요. 이곳에 임진왜란 때 남편 묘에 왔다가 왜군에게 꾸짖다가 바로 살해당하셔 후에 저렇게 가묘이긴 한데 묘를 꾸민 겁니다. 문인석 있고요. 쭉 가족묘를 이렇게 내려다 볼 수 있겠네요. 율곡 이 선생 묘입니다. 네, 가족묘를 다 봤고요. 이제 자운서원으로 가봅니다. 연못이 있네요. 이쪽이 자운서원입니다. 자운서원은 조선 광해군 7년 1615년 조선 중기 대학자 율곡이 학문과 덕행을 추모하기 위해 지방 유림에 의해 창건된 서원입니다. 효종 원년 1650년에 자운이란 현판을 내려 사액서원이 되었고요. 선현 배양과 지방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고종 5년 대원군의 서원 철폐령으로 없어졌었군요. 근데 1970년 사당과 내삼문 복원하고 97년에 강당과 동서재를 복원했다고 합니다. 가볼까요?
이게 동제, 서재, 기숙사고요. 여기는 교육하는 교실, 강당입니다. 와, 나무가 어마어마한데요, 느티나무가. 이쪽도. 와, 이거는 강인당이라고 합니다. 교육공간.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자운서원 묘정비군요. 자운서원의 역사를 새긴 비석입니다. 1683년 숙종 9년에 세웠네요. 이제 내삼문 들어가서 사당입니다. 제사를 지내는 문성사. 율곡 이 선생의 영정과 위패가 모셔져 있습니다. 추가로 김장생 등 제자도 같이 모셔져 있습니다. 네, 이제 들어갑니다. 여기 옆에 율곡 약수터가 있는데요. 율곡 선생께서 마셨던 물이니 저도 먹으면 똑똑해질까요? 아, 시원해지네. 오, 물맛이 너무 좋네요. 똑똑해졌기를 희망하며 갑니다. 이쪽은 사방산 등산로라고 해요. 내려갑니다. 율곡이 신도비입니다. 지금 비각에 의해 보호되고 있고요. 빽빽하게 이 선생의 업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운서원 율곡기념관, 저쪽으로는 가족묘가 있고요. 네, 지금까지 파주 이이 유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